내려놓고.
오늘은 저희 언니가 일본에서 사온 요것들로 유부초밥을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그거는
요거랑 김 커팅기. 이거는
준우는 맨날 엄마랑 조금밖에 못 나가봤어.
조금밖에 못 나가봤어. 엄마랑 나가고 싶은데?
옛날에는 많이 나가봤어.
진짜?
응. 준우 6살 때 엄마랑.
6살 때? 기억나? 준우 6살 때?
응.
엄마랑 둘이 여행 가기로 했잖아.
엄마 왜 손으로 해요? 뜨거운데?
응, 엄마는 어른이라서 괜찮아.
안 뜨거워요?
아니, 조금 뜨겁긴 한데.
어? 하던데 선우가 팽이반 깨서 팽이 못했는데.
응. 진짜?
네.
그럼 어떡해.
사준 날 내일.
사준 날에,
좋은 샴푸 펜이었어요.
응, 샤프.
샤프. 똥푸?
이렇게.
똥푸.
응.
준우가 꽃도 많이 뿌려줄 거예요.
좋아요.
이건 뭐예요? 일단 초밥은?
일단 초밥 엄마가 어떻게 예쁜 건지 보여줄게. 어떻게?
엄마, 위에 초밥, 놓으면,
응.
진짜 얼굴 동그라미 모양이 될 것 같아. 여기 한 겹을 또 이렇게 올려놓으면 엄마.
응, 그래? 그럴 것 같아?
요걸 요런 상태에서 뒤집어가지고. 김밥?
이렇게 해서,
초밥 김밥인가? 돌돌 말해요.
응. 이거 이렇게 한번 하고,
다른 것도 다 해요.
응.
그런데 이거 떼줬어요.
아, 그거 한번 모양 잡아줄 거야.
엄마.
이거 거는 보여줄게. 기다려봐. 이걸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얘를
뿌리는 거는 언제 뿌리지? 어른 생각해도 괜찮아요.
크지 않겠어?
응.
이렇게 해서
크지 않겠어요. 동글동글 소세지.
모양 동글동글하게 잡히라고.
이렇게 길쭉길쭉 동글동글하게?
응.
이거 안 풀리게 하려고요?
맞아요.
김이 저쪽도 되네.
괜찮았고. 우와.
눈.
응.
눈이랑
눈 하나가 다시 찍어야겠는데? 살살.
어? 네, 거꾸로 붙여요.
웃고 있는 입이잖아. 이렇게 붙여. 여기가 엄마 쪽으로 보이게.
준우, 문기 말려.
응.
문기 말려, 준우.
이게 뭔 말이야?
문기 말려. 힘 안 날라가는데. 어? 지도 않네. 귀엽게 볼까지.
응, 귀엽지?
응. 됐다.
귀엽다.
이 초코는 뭘로
자, 김밥처럼 이렇게.
몸이에요? 이제 얼굴에 다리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응.
얜 너무 길다. 귀여워.
이렇게 하고 이거를
준우 이거 먹으면 더 좋은데.
이모가 좋은 거. 준우 뭐가 좋아? 여기서? 응, 준우가 골라봐.
준우는 저요.
파란 색깔?
딸기.
딸기? 딸기도 이렇게, 이거. 딸기도 이렇게 하나. 그리고 하나씩 더 꽂아줄게.
이거 준우 거예요 같아요. 이거 준우 거.
하나 또 캐릭터 어떤 거?
준우 이거.
야옹이? 토끼? 보라색 토끼? 준우 이거 할 거라고?
네.
응.
이거 엄마가 예쁘게 꾸며줬어요.
응. 됐어? 준우 토끼. 우리 선우는 핑크 토끼 해줘야겠다.
핑크색 토끼.
일본에서 사온 걸로 한번 오늘 저녁을 만들어봤습니다. 유부초밥인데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더 뭔가 잘 먹을 것 같은 느낌? 엄마 배불러서 그래. 괜찮아. 엄마 마음만 받을게, 준우.
벌써요?
벗어. 왜 작은 변기에 쉬를 했어, 우리?
엄마 준우 마음만 먹을게.
벗어. 일로 와, 씻게.
쉬, 손 씻었어?
써니야, 작은 변기 보고 큰 변기에 놓고 씻어야지.
씻었어.
넘쳐 있으면.
잘 먹겠습니다 하고서는.
잘 먹겠습니다.
이게 뭐야?
유부초밥?
이게 뭐야? 피카츄.
엄마 진짜 잘 만들었지.
엄마, 그런데 거기, 여기, 이게, 여기, 이게 들어있는 거기에, 스티커 들어있어요.
응. 응. 스티커 없었어. 오늘 거는. 그치, 준아 스티커 없었지?
이건 뭔데?
이거 그 얼굴 커팅하는 거, 김 자르는 커팅기.
그거, 호빵맨은 있었는데요.
아, 왜?
마스터란지 절단기를 발견하죠. 먼저 벨기에 출처를 파악해보고 일단은 임시 보호하기로 하고 밖으로 나가려던 순간.
맛있게 드세요.
안 집혀요.
나오는데? 냠냠. 너무 잘 먹는다, 준우.
선로.
헉, 너무 크게 먹는 거 아니야? 밥도 먹어, 준우 같이. 그러게, 엄마 왜 한 번 먹을까? 준우 꼭꼭 씹어. 천천히.
저요, 이 버섯.
엄마가 볶았지, 버섯?
어떻게 버섯 맛을 만들었어요?
응. 버섯 엄마가 볶았어.
샀어, 엄마가. 안 먹었어요.
3개나 먹었어, 준우? 최고.
서로 4개 먹을 거야.
선은 4개 먹을 거야? 최고, 최고.
엄마, 그런데 나 닭을 안 먹어도 돼?
아, 역시.
저는 버섯 좋아해.
맞아. 우리 준우 버섯 좋아해.
너도 맛있고, 맛있게 많이.
꼭꼭. 버섯만 먹어, 그러면 일단.
버섯만 먹고.
응.
남자를 만났을 때 연애하고 싶다고. 남자를 만날 때 좀 본인의 어필 방법이 있어요?
와, 근데 나는 이게 딱 한 가지 있어요. 저는 무조건 웃어요. 제가 웃는 모습이 예쁘잖아요.
그 항간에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그 웃는 모습이 이무일 선배님이랑 비슷.
그래서
아, 선배님이 아니구나. 이무일 씨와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다. 이무일 씨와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는
아니, 근데 남자 앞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그 눈이 앞에가 안 보이는 거예요?
원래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
아, 부작용인가요?
인생은 딱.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눈썹 문신을 한 지 딱 3일째라서 눈썹이 좀 진해요. 눈썹이 좀 진합니다. 이제 탈각이 시작됐어요. 이따 선우랑 이마트 가기로 해가지고 눈썹 살짝 해봤는데 눈썹을 살짝 커버를 좀 했는데 그래도 진하죠? 이제 오늘 아침에 딱 자고 일어났는데 이쪽 눈이 말도 안 되게 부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떴는데 계속 눈이 안 떠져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그러니까 쌍꺼풀이 계속 먹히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뭐지? 이러고 딱 카메라를 켜서 봤는데 눈두덩이가 이만큼이 빨갛게 막 부어있는 거예요. 아, 누가. 오, 왜서. 민망하지? 너무 많이 커져졌어? 엄마 이마트 가기로 했지? 엄마랑 이마트 가기로 했지, 선우. 너무 예쁜데요, 선우? 최고! 응. 소리 조금만 줄일까요?
이거?
응? 이게 뭐니?
이거!
엄마가 이제
네 개.
순살로 사왔네?
뭐 근데 이건 내가
줘야겠다. 포크 줄게, 포크.
준아, 선우야 삼촌 잘 먹겠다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아빠, 나도 그거 먹고 싶어요.
이거?
네.
먹어.
네, 냅둬.
버려야겠다. 오크밸리 가는 길에 버려야겠다. 저거 음식물에 넣으면은 돼.
야, 가지마! 손 아프.
밥 먹자. 일로 와.
형아 봐봐요, 엄마.
앉으세요.
형. 응. 엄마 하나요?
아니요?
아빠가 엄마 카드 잃어버렸는데.
안 나?
왜요?
많이 들어. 어때?
엄청 맛있어.
좀 오래 끓였어. 푹.
음.
국물은 물은 조금 넣고 자작하게 오래. 짠! 그니까 할 때 찍었어야 돼. 괜찮아. <laughs>
온몸이 식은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먹고 물놀이터.
꼭, 눈 안 감기 시합이야? 눈 감았어요. 그럼 얼굴 보여요, 안 보여요?
다 안 보여요. 이렇게 해야 보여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그렇게 하면 안 보여. 아빠 모자 너무 커서.
초코!
가자.
저기에서 샀어요, 저기.
엄마 뒤.
그러니까 내가 물놀이터 먼저 가자고 했잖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네. 아. 아.
누가 그랬어요?
다른 친구가 여기에다가 볼일을 봤대. 쉬야 했대, 쉬야.
그래가지고 끝났대요.
그래서 끝났대. 어떡해.
분리가 뭐예요?
볼일이 쉬했거나 응가 쌌거나 누가 그랬나 봐, 다른 친구가. 어떡하지? 왔는데.
응가 샀대요?
다른 데 가자. 일로 와.
저기 분수인데 저쪽에 가요. 그러면.
거기?
네.
거기도 놀 수 있어, 저기도?
네.
가보자, 저기.
놀이터는 없는데 밟으면 분수 나오는데요.
어. 아, 알겠어. 발 밟으면.
저기 준호 엄청 해보고 싶었어요.
응. 알겠어.
저거.
앞으로 가. 일로 돌아가자. 준호 앞에 보고 가.
그러니까.
물 때문이야.
나무. 진짜 새빨개요. 그런데.
진짜?
불개미 여왕개미인가봐요.
어.
아니야, 여왕개미는 원래 빨갛게. 와, 물고기 잡았다.
어, 과연?
어?
어? 아, 아쉬워. 아니, 나 어떻게 이거 뽑았지?
왜 이렇게 웃겨?
웃겨, 그치? 진짜 너무 뽑은 것도 내가 너무 싫어. 엄마 이거 뽑았어. 우와, 뭐야? 귀여운 거 뽑았어?
꾸러미.
헐, 나 그거 다 주라.
선우야, 엄마 보여줘.
봐봐, 선우야, 보자. 아빠 뭐 뽑았나 보자. 한 번만 볼게. <laughs>
저거 무거워서 안 돼. 됐다. 눌렀네, 너가. 실패. 자, 이제 형한테. 실패. 선우 실패.
오. 아, 공을 넣는 거야, 저기?
잘하지.
어. 울면은 또 못 와요. 아, 얼른 먹어.
먹을 거야?
자. 아니, 울 거 아니야.
에베.
<laughs> 시원해? 안 돼, 안 돼. 저거 얼마야?
3만 원.
3만 원?
는 사도 뭐 많이 안 놀겠지?
놀 거야, 많이. 많이 놀.
그것보다 노는 건 둘째치고 아무데나 막 던질 것 같아.
아빠 준호 줄넘기.
그리고 저거 금방 잃어버릴 것
다 잃어버리겠지 뭐 저거.
준호 줄넘기.
같아. 아주.
코브라 사고 싶어. 그러면 저 시계 사줘요. 와, 나 이거 갖고 싶다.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사달라 그러는 거야. 그치?
형아가 사주라는 거
어, 맞아.
나 슬라임.
다 사줘요. 형아가 사주라고 하는 거.
얘 왜 이렇게 웃겨?
슬라임 갖고 싶어요.
응.
그래, 형아가.
그러니까 사주는 거고.
난 뱀 사줘요, 저거 뱀.
오.
이거 스케치북이에요?
들어. 아니, 여기 이 나무 막대기로 그리는 거래.
보자. 오, 이거 준우 엄청 좋아할걸? 집 가면 나무 막대기로 그리면 이렇게 레인보우 색깔로 준우가 그릴 수 있어.
이것도 사줄까, 준우?
형아는 뭐 사줄 거예요?
선우도 사줘?
이런 거 이런
아래. 뭐 간장? 선택적 매움이라니까 뭐 몰랐어 준호를?
응.
여보,
선우는 와사비 못 먹지.
선우는 못 먹지.
이거 좀 떼줄게. 와사비 없는 부분으로.
왜 이렇게 웃겨? 장준호를 몰라 아직도?
저 와사비 먹었는데요.
준우 맛있어?
먹어.
그냥
뭐 먹고 싶은데?
한 개만 있으니까
응. 뭘?
아빠 먹어요.
아니, 아빠 안 먹어. 새우 너 먹어.
엄마 와사비 안 매운데요. 봐.
응.
이거 남겨줬어.
와사비. 아?
준우는 와사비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
어. 모기 물렸죠?
많이 사줘요.
모기 물린 거야. 물놀이 할 때 그렇게 된 거야.
물놀이할 때
주말이어서 병원 갈 수도 없고 참.
물놀이 엄마랑 물놀이 갈 때 분조 놀이해서 이렇게 됐어.
선우 그냥 와 그럼.
선우 이제 들어가.
일로 와.
콩 안 먹.
먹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빨리 와.
다 먹을 거야. 좋아해요.
준우도 이거 한 입 <laughs> 먹어봐.
아, 많이 먹을래요.
깨끗하게 비누 거품 없어질 때까지.
저는 빨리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다. 다 있어 지금.
맞아요.
이것 봐. 엄마가 줄게.
먹을 건데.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팥도?
어때, 준아? 별로야?
맛있지?
응.
아빠! 저는 팥 잘 먹는데요?
그랬어?
네. 이것도 그냥 다 먹고 있는데요.
응.
엄마 진짜지요?
응. 배부르지?
응.
응? 더 줘? 더 줄게, 더 줄게.
아무리가 없어서 맛이 없어요. 그럼 형아가 여기 오면 돼. 먹어줘요.
<laughs> 천천히 먹어야지.
갑자기 엄마. 여기 해봐, 해봐.
여기는 한강, 한강, 한강.
싱거워?
아니?
맛있어?
응.
다행이다.
이걸 줬어? 뭐야, 에메랄드라는 게 생겼어?
아, 그래?
에메랄드 1인데? 이거 봐봐. 그러게, 진짜.
비비비비비자자.
최고야?
준호, 숟가락이 많이 퍼져.
엄지척?
그냥 쇼메이커가 미친 거 아니야?
국물 더 줘, 준우?
정말 더 줘.
국물만?
이제 쓸 거예요.
유치원 방학 끝나면 보내줄게.
유치원. 엄마, 그런데 이거 까서 정리해놔.
유치원. 어.
엄마 왜 유치원 못 가는 건요?
알겠. 방학이니까.
유치원 안 가는 날.
다른 친구.
나도 같이 해줘. <laughs> 예.